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이번 시간에 보여드릴 제품은요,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었던 요 부메랑, 타입 쓰리 부메랑, 요거에 이어서 슈퍼 부메랑과 그리고 춤추는 인형, 그리고 더불어서 그 뒤에 또 출시가 된 클래식 튜너 파츠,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원래 오늘 리뷰를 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이변이 생겼습니다. 얘네들은 잘 뒀다가 요거는 다음으로 미루고 이번 시간에 급하게 리뷰를 하게 된 제품은 음, 뭘까요? 자, 짜잔! 바로 이번에 출시 예정인 DCR 공이 클리어 블랙 스페셜, 그리고 이그니션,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오뱅퀴시, 요 삼총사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 출시가 되진 않았어요. 아마 조만간 빠른 시일 안에 요 세 가지가 출시가 될 예정인데, 운이 좋게도 홍대 타미야에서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요 세 가지를 리뷰를 해보게 됐습니다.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도 찾아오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박스를 좀 훑어보면은 커미, 커뮤니티, 제가 알기로 이제 커뮤니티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았던 요 DCR 공이, DCR 공이 블랙 스페셜, 어, 클리어 블랙 스페셜, 좀 반투명, 불투명한 블랙, 스모크 블랙, 차체 바닥은 MA 샤시, 요 MA 샤시로 이루어진 DCR 시리즈입니다. 음, 얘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번호가 구로 시작하는 구오육공사, 이 녀석이 지금 한정으로 이렇게 나와 주었고요. 네오뱅퀴시, 네오뱅퀴시가 이렇게 나오는데 브이제트 샤시로 해서 네오뱅퀴시가 꽤 많이 나왔었는데 어인일인지 브이에스 샤시로 브이에스 샤시, 브이에스 샤시 이렇게 지금은 네오뱅퀴시가 나와 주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폴리카보네이트, 폴리카보네이트 바디 스페셜. 요 바디, 요 뚜껑 자체가 폴리카보네이트 발라서 쓰는 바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도 한정판 스페셜답게 구오육삼삼, 구로 시작하는 한정판이고요. 라이트 그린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도 은근히 기대가 됐었는데, 자, 얘가 이그니션, 이그니션 샤시는 MA 샤시, MA 샤시인 이그니션 스포츠카 스타일인데 얘는 한정판이 아니고 일반판 일팔육오칠. 얘도 열어봐야 알겠지만 디자인 외에는 크게 눈에 띄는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없죠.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요 이그니션 같은 경우에요, 과거에 나왔었던 나이트 헌터, 나이트 헌터랑 이렇게 비교해보면 디자인이 좀 엇비슷해요. 잘 모르겠어요, 얘가 어떤 큰 매력이 있는지는. 근데 아마 스포츠카나 이런 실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보시는 게 네오뱅퀴시 폴리카보네이트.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폴리카보네이트로 나온 네오뱅퀴시가 얘가 최초는 아니고 이렇게 이천이십 재팬컵 이제 폴리카보네이트 같은 재질로 되어 있는데, 한 가지 틀린 게 있다면 얘는 브이제트 샤시. 제가 갖고 있던 네오뱅퀴시들도 보면은 거의 다 이런 브이제트 샤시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나온 이 폴리카보네이트 스페셜 네오뱅퀴시는 특이하게 브이에스 샤시, 그거 외에는 한정판답게 구성품이 좀 재질이라던가 이런 게 좀 틀린데, 그거는 이따 박스 오픈하고 조립하면서 디씨알 공이, 디씨알 공이는 이게 기존에 있었던 노란 색깔 일반판, 그린, 녹색깔의 한정판, 요 세 가지를 잘 조합을 하면은 디씨알 시리즈 이렇게 컬러풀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를 리뷰를 해볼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짜잔, 여긴가? 여기? 짜잔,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어떤 녀석을 먼저 조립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어느 것을 먼저 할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딩동댕동. 이그니션. 자, 공구통 꺼내고 이그니션, 이그니션 이 녀석은 엠에이 샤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엠에이 샤시로 되어 있고요. 디자인은 잘 빠진 스포츠카, 기본 베이스는 화이트. 일단 얘는 한정판이 아니기 때문에 구성은 그냥 일반판답게 아주 무난하게 들어 있습니다. 박스 오픈. 짜잔. 뚜껑 이렇게 화이트, 치장하거나 도색하기 참 좋은 바디예요. 특히나 베이스가 화이트이기 때문에 어떤 색을 올리던지 간에 색깔이 아주 이쁘게 잘 나옵니다. 딱딱 이번에 각이 많이 져가지고 턴이 굉장히 이쁜 스포츠카. 중경 휠, 색깔은 블랙은 아니고 약간 그레이. 휠목은 일정하죠. 앞뒤 구분 없이 쓸 수 있는, 타이어는 말랑말랑한 그냥 일반 노멀 타이어. 기어는 삼 점 오 대 일, 그리고 모터는 더블 샤프트, 우리 똥모터. 저는 이거를 맨날 샤시 파츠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는데, 이게 이제 정식 명칭은 A 파츠라고 하네요. 여기 A라고 써 있어서 <laughs> A 파츠는 그냥 화이트, 그냥 무난무난합니다. 전체적으로 무난무난하고, 설명서, 주의사항, 오, 스티커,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 포인트 이렇게 이쁘게 잘 잡혀 있습니다. 일반 스티커. 조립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도색 같은 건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바디를 먼저. 오, 특이한 거 발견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바디 미니카 나온 거 보면은 통일성 있게 유광이거나 아니면 아예 무광이거나 뭐 그렇게 나왔었는데 무광으로 이렇게 처리가 돼가지고, 근데 여기 유리 부분, 창 부분은 또 전부 다 유광이에요. 와, 이거 스티커로 가리기 너무 아까운데? 간지납니다. 시원시원한 뭔가 깔끔한 느낌 너무 마음에 드네요. 맨날 이렇게 그냥 뜯어 놓으니까 나중에 정리하기 힘들더라고요. 배달 용기, <laughs> 배달해 먹고 남은 용기 여기다가 부어버릴게요. 더블 샤프트 모터 똥모터 이 녀석이 있고 삼 점 오 대 일의 보석기어. 어, 잘리는 느낌 아주 좋습니다. 일단 전부 다 뜯을게요. 하얀 부품은 잘 잘려요. 재질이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잘린다? 추후에 보색하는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자, 윙을 달고요. 바디 완성. 굉장히 이뻐요. 자, 플라스틱 베어링. 자, 요 휠은 중경 휠은 앞뒤 구분 없으니까 다음 피니언 기어 꽂아줄 때 파츠가 하나 들어있어요. 요걸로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쏙 들어갑니다. 얘는 주행용이 아니라서 구리스, 오일 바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터미널 다 넣어주고요. 삼 점 오 대 일 기어. 이거를 끼울 땐 잘 끼워야 돼요. 설명서 보시고 이렇게 넣고 딱 소리 나게. 딱 소리가 안 났다. 그럼 뭔가 잘못 끼신 거예요. 자, 롤러는 십삼 밀리미터. 요 엠에이 롤러가 비기닝이라던가 유용하게 잘 사용되는 롤러라고 합니다. 엠에이 샤시의 이그니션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확실히 날렵해 보이는, 어, 바디 라인, 날카로워 보이는 요 선들, 레드 포인트, 무광의 화이트가 고급진 느낌이 나네요. Switch on. 자, 이렇게 해서 이그니션 한 대 완성. 좋아요. 짜잔. 네오뱅퀴시 폴리카보네이트 바디 스페셜. 자, 이 녀석, 음, 브이에스 샤시의 네오뱅퀴시. 아, 말이 필요 없어요. 열어볼게요. 짜잔. <laughs> 폴리카보네이트 바디, 여기 라인대로 라인대로 다 잘라 주셔야 됩니다. 어, 한정판답게 화이트 하드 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아까 일반 타이어보다는 살짝 딱딱해요. 사이즈는 중경. 카본 휠, 카본 섬유로 된 휠이 들어있습니다. 일반 휠보다 단단해요. 사이즈는 역시나 중경. 휠목이 긴 게 뒤, 휠목이 짧은 게 프론트. 자, 요게 바로 그린라이트 브이에스 샤시. 샤시를 보면은 어, 그냥 일반 에이비에스 샤시네요. 일반 재질, 일반 플라스틱.
그리고 똑같은 재질의 rear 범퍼, A parts는 화이트, 그린 라이트와 화이트의 조합. 얘는 이제 폴리카보네이트 여기 샤시에다가 연결해주는 D parts, D parts고요. 기어는 삼 점 오 대 일, 삼 점 오 대 일 기어가 들어있고, 모터는 그냥 똥모터. 폴리카보네이트는 종이 스티커가 아니에요. 비닐 느낌 나는 스티커인데 은근히 좀 좋아하는 스티커인데, 블루와 블랙, 진짜 청량한 느낌 말 그대로네요. 자, 얘도 그러면 전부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브이에스 샤시에는 롤러가 기본적으로 십사 밀리미터와 십육 밀리미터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브이제트에 흔히 들어있는 십사 밀리미터, 브이에스에도 브이제트처럼 십사 밀리미터가 들어있는데 덤으로 십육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와 십사 밀리미터 롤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 왜 여기다 뜯고 있지? 네, 왜 여기다 뜯고 있지? 어차피 여러분들은 이제 편집된 영상을 보실 거니까 그러려니 하시겠지만, 저 지금 미니카 한 대 만드는데 벌써 한 시간이 넘었어요. 그리고 더 문제는 폴리카보네이트 이거 자르는 것도 일입니다. 다 잘랐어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녀석을 잘라야 되는데, 폴리카보네이트 어떻게 잘라요? 글쎄요, 이걸 영상으로 어떻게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커터칼이나 아트나이프 톡톡톡톡 긁어가면서 잘라주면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걸 쭉 이러면 짜잔, 완성. 참 <laughs> 쉽죠? 솔직히 말해서 이거 지금 두 번째입니다. <laughs> 무슨 말이냐면 오픈 클래스에서는 거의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얘를 따로 붙이는데, 지금 기본 키트은 이걸 자르면 안 돼요. 다행히 뚜껑이 하나가 더 있어 가지고 <laughs> 모르셔도 되는 거. 여기 위에다가 이제 스티커를 붙일 건데, 잘라낸 다음에 꼭 하셔야 될 게, 이렇게 끝부분을 문대 보세요. 비닐이 이렇게 한 장 있거든요. 이거를 꼭 벗겨 주셔야 됩니다. 완전 투명해졌죠? 깔끔하죠? 아, 이건 또 언제 하지? <laughs> 와, 자, 네오뱅퀴시 폴리카보네이트 기본 도색 없이도 이렇게 투명하게 해서 깔끔하게 시원시원한 느낌의 폴리카보네이트 네오뱅퀴시 바디가 완성이 됐습니다. D parts에 있는 파츠를 다 이렇게 체결을 해줘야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휠 목을 본 다음에 긴 게 뒤쪽, 짧은 게 앞쪽 꽂아주시고, 자, 기어 커버. 자, rear 범퍼 장착 완료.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롤러가 십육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가 설명서상에는 front 앞쪽에, 십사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가 rear 해놓고 한 번에 네오뱅퀴시 폴리카보네이트 스페셜. 자, 브이에스 샤시 완성됐습니다. 색깔이 green light, green light에 화이트, 블랙 적당히 잘 섞인 것 같아요. 배합이 너무 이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폴리카보네이트 껍데기 올려주시고 짜잔. 자, 이번에 전체적으로 언제부턴가 신상품들 색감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오고 있는데, switch on. 잘 돌죠. 네오뱅퀴시 완성. 초점. 드디어 하나 남았습니다. DCR 공이 Clear Black Special. 이 녀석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어, 기대주죠. 기대주? 음, 유망주. 유망주는 아니다. 기대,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DCR 공이 Clear Black Special. 짜잔. 음, smoke black, 불투명한 블랙으로 되어 있는 DCR 공이 블랙입니다. 어, 이쁘죠? 뭐 이건 이쁘단 말밖에 안 나오고, 불투명한 엠에이 샤시 purple? 불투명한 purple. 뭔가 상당히 한정스러운 이 두 가지만 가지고서도 어, 한정이구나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타이어 중경 타이어인데 super hard 타이어, 정말 딱딱한, 그리고 디자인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super hard라고 각인이 돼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그리고 와, 진짜 이거는 중경 휠인데 metallic purple, 연한 보라색인데 광택도 끝내주고, 휠 목은 방금 네오뱅퀴시처럼 뒤쪽은 길게 앞쪽은 짧게. 차라리 휠목이 일정하게 짧았으면 다른 데다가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카본 섬유 뭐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일반 휠. 자, 삼 점 오 대 일, 삼 점 오 대 일 고속기어 들어있고요. 뭐 더블 샤프트, 떡모터. A parts, A parts는 화이트. 설명서 당연히 들어있고, 주의사항 당연히 들어있고, 우와, 종이 스티커가 아니라 아까 폴리카보네이트에 들어있던 스티커처럼 비닐로 된 비닐 재질의 스티커입니다. 조립할게요. 아주 행복합니다. 완성한 모습을 빨리 사진으로 한번 찍어보고 싶어. 자, smoke black, 반투명한, 여기 불투명한 smoke black에 디씨알 시리즈는 이렇게 body parts가 DCR 공일, DCR 공이 서로 바꿀 수도 있고, DCR 공일끼리, DCR 공이끼리 색깔 깔맞춤으로 뭐 자기 마음대로 바꿀 수 있게끔 parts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디씨알 시리즈는 기본 킷 주행용으로도 좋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사람들이 주행용으로도 하나, 그리고 소장용으로 하나. 아까 이그니션과 똑같은, 아까 이그니션도 엠에이, 얘도 엠에이. 정말 한정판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얘는 설명서를 좀 보겠습니다. 스-, 스티커가 좀 복잡해서 스티커를 붙인다 해서 안이 아예 안 비치는 건 아니에요. 제 손이 투과돼서 보이죠?
클리어 블랙 스페셜 디씨알 공이 스티커 작업 끝났습니다. 얘네들은 제가 도색을 하려고 따로 스티커 작업은 안 해놨는데 파츠들이 다 분해가 돼요. 얘네들을 가지고서 내가 마음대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운다던가 여기다가 이거를 끼운다던가 원하시는 느낌 그대로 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만약 블랙에다가 옐로우를 올리고 싶다, 그럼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게 디씨알 시리즈의 참된 매력. 이 녀석 디씨알 공이 그건 다음 시간으로 미루도록 하고, 그럼 바디를 조립해 봅니다. 디씨알 시리즈 스티커는 정말 뭔가 세련됐어요. 사이버틱하다고 해야 되나? 자, 엠에이 샤시 불투명한 클리어 퍼플, 여기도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터미널, 속이 살짝 비치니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줄 돌리기 띠용. 여기에 또 뚜껑까지 불투명한 거 올려주면 음, 살짝, 아주 살짝 보이는 매력. 디씨알 공이 클리어 블랙 스페셜 완성입니다. 스위치 온. 오, 디씨알 공이 클리어 블랙 스페셜, 네오뱅퀴시 폴리카보네이트 스페셜, 그리고 이그니션 신상 미니카가 완성됐습니다. 하, 박수. 일반판 이그니션은 요 무광 사출색 요 자체가 너무 기대하지 않았던 요 무광의 매력이, 그리고 이제 레드 포인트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날렵해 보이면서 세련돼 보이는, 그리고 뭔가 깔끔해 보이는 신상 미니카고요. 그리고 좀 은근 기대를 좀 했었던 네오뱅퀴시 요 폴리카보네이트 스페셜, 얘는 생각보다는 좀 네오뱅퀴시가 계속 브이제트로 나와주다가 갑자기 브이에스로 다시 나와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회화했다는 느낌? 폴리카보네이트 바디를 따로 도색하지 않았는데 오히려 도색하지 않으니까 이 스티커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물론 여기다가 그라데이션으로 하늘색 살짝 입혀주면 더 이쁠 것 같긴 한데, 다음 시간에 기대를 많이 받았던 디씨알 공이 클리어 블랙 스페셜, 이 녀석은 진짜 기대만큼 잘 나온, 봐도 봐도 어디를 봐도 딱 한정스러운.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신상으로 나올 예정인 세대 미니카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조만간 이제 정식 출시가 되면은 요 두 녀석은 제가 도색을 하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씨알 공이 요 클리어 블랙 스페셜은 다른 디씨알 시리즈와 색을 조합을 해보면서 뭐 되면은 도색도 해보고 이쁘게 커스텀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홍대 타미야 이렇게 빨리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주 신이 나서 밤 꼴딱 새워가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미니카 라이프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갑니다. 자, 여러분 좋은 꿈 꾸시고요. 어, 목이 잠겼어요 아까부터. <clears throat> 안녕히 계세요. 또 봐요. 바이바이. 아, 사진 찍어야지.